얘기요? 어, 일단 오늘 오늘 이제 쇼케이스 저희가 지금 팬 쇼케이스 오늘 처음 했잖아요. 지금 데뷔 오 년 차인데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말이 안 되지만 말이 안 되는 일이 나에게 일어났고, 그렇지만 이걸 오늘 해냈다. 그래서 오늘 와주신 우리 사인팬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와.
그러니까요. 이제 사실 솔직히 저희를 이제 행사나 뭐 음악방송에서랑 보는 느낌이랑 조금은 좀 다르지 않나요? 그쵸?
네.
그쵸? 약간 살짝 쿵 미니 콘서트 느낌으로 준비해봤어요.
맞아.
그래가지고 오늘 저희 오늘 컴백한 날을 기점으로 우리 사인팬들도 너무너무 행복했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우리 시그니처 많이 응원해줄, 응원해줄 거란 걸 알지만 더 응원해줬으면 좋겠고, 아시죠 여러분?
응.
네.
그리고 오늘 저희 엄마에게 지금 처음 보여드렸어요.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머니 오셨구나. 너무 좋으시겠다.
아무튼 오늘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 여러분.
와우.
오늘 가족한테도 내가 처음 보여준 것 같은데요?
오, 진짜로?
저희 다 대부분 그럴걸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오늘 진짜 뜻깊은 날이네요, 그쵸?
맞아요. 저희 친구들한테도 처음 보여줬어요, 지금.
친구들도 왔어요?
저도요. 맞아요.
네.
부끄러워요, 그래서. <laughs> 약간 제 친구들 약간 부끄럽거든요.
부끄러운 느낌으로.
네, 아무튼 오늘 저희가 되게 뜻깊은 날이 될 것 같은데 이번 유월 아주 뜨겁게 잘 지내봤으면 좋겠고, 오늘 유튜브 라이브로 봐주신 우리 사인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사랑합니다.
아니, 갑자기 셀린 얘기하니까 갑자기 그게 영상이 딱 떠올랐는데 If You Have Me 할 때 춤 너무 멋졌어요, 진짜.
아, 대박.
와, 나 진짜 그거 보는데 너무 멋진 거야, 그 무드가. 그런 거 자주 찍어서 좀 올려줘요.
어? 그니까요. 씨나인이 좀 봐야 되는데.
<laughs>
내가 나름 열심히 하고 열심히 전 안무를 많이 배우고 있거든요.
진짜로 자주 자주 좀 올려줘요.
그러니까요.
너무 좋더라고, 진짜.
어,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클로이님?
네, 저는 오늘 사실 첫 팬 쇼케이스여서 되게 많이 떤 것도 있고 지금 제 친구들이 미국에서 방학이라 또 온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그니까요. 오, 아메리카.
그래서 와줘서 너무 고맙고요.
야.
우리 사인팬 이렇게 두 번째 여름도 함께 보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오래 기다려줘서 고맙고 우리 이번 여름 단짠단짠하게 보내보자. 사랑해.
아, 아, 멘트 생각 안 해, 멘트 생각 안 했는데. 어, 일단 어, 이번 컴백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이 시작이니까 달릴 준비 됐죠? 네. 어, 같이 열심히 달려보자. 사랑해.
언니 부끄러워서 말 짧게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언니 부끄러워서 말 짧게 했어요.
어. 약간 부끄러웠네.
아, 뭐야.
<laughs> 도희님?
<laughs>
어, 건더기도다, 건더기도다.
그게 아 이게 왜 이렇게 부끄럽냐? <laughs> 아니 일단 항상 이제 미디어 쇼케이스를 하다가 처음으로 팬 쇼케이스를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아까 셀린 언니 말대로 뭔가 되게 느낌이 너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뭔가 좀 처음 느껴보는 느낌? 어쨌든 월요일 저녁이면은 되게 애매한 시간인데도 시간 내서 이렇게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이번 활동도 잘 부탁하고 너무 고마워요. 여기 응원해준 사인팬도 지금 유튜브로 보고 있어요. 우리 사인팬도 고마워요. 사랑해요.
어, 귀여워.
야. 어, 일단 이렇게 평일에 시간 내서 와준 사인팬 너무너무 고마워요. 최고 최고. 그리고 저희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음악 방송으로도 앞으로 많이 많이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 앞으로 자주 만나요. 예! 저희 바람. <laughs> 페스티벌 이런 것도 많이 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저희 가족분들도 이렇게 처음으로 친구들도
어, 그니까요.
맞아요.
오셨는데 <laughs> 진짜 많죠?
안녕하세요. 어?
대가족이네.
진짜 많죠?
다 오신 것 같은데 약간?
진짜 많이 오셨거든요. 그래서 참 오늘 기분이 색다른 날이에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시그니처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네. 지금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신 사인팬분들, 그리고 오늘 자 귀한 발걸음 해주신 사인팬분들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오늘 와준 엄마, 그리고 친구들 너무 감사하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아버지도 감사하고요. <laughs> 그리고 저희가 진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풍덩, 어, 성적을 떠나서 행복하게 건강하게 잘 활동했으면 좋겠어요. 아자아자 화이팅 합시다. 짧고 굵게 끝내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화이팅!
자.
와. 지금.